지금부터 신종 금융사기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우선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를 가지고 어떻게 조작하고 있으며 일반 시민들을 얼마나 조롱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랑하고 있는 후원금 기부에 대한 사진을 한번 볼까요? 후원금 5억을 기부했다고 하는데 정말 포토샵 기술이 뛰어나군요. 사진과 해당자들을 바꿀 순 없으니 모 투자그룹사의 기금 전달식 사진을 그대로 도용했습니다. 와, 홈페이지 색상의 컨셉에 맞춰 이미지를 선정하는 센스 또한 기발하네요. 오른쪽에 정식으로 전달되는 사진 보이시죠? 왼쪽 사진을 보시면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놀랍게도 불과 2, 3개월 전에 신문기사와 뉴스에도 나왔던 사건인 부동산 사기 사건인 바이펀딩 사이트에 게재되었던 사진을 보시면 더 명확합니다. 기가 막히게 기부금은 항상 5억입니다. 금으로 얼마나 투자해서 돈을 벌면 일반 들어보지도 못한 기업이 갑자기 5억을 기부하나요? 지난번 바이펀딩 사기 때에는 사랑나눔 기부로 사진을 도용했습니다. 보이시죠? 오른쪽에 진짜 기금 전달 사진과 왼쪽에 조작된 사진. 의심스러우시면 검색 사이트에서 사진 검색으로 검색해보시면 어떤 쪽이 진실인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현금을 지원해주는 형태도 빠질 수 없죠. 왼쪽을 보시면 가입을 해도 5만원을 주죠. 그런데 이 돈은 홈페이지상의 나의 자산 즉 가상머니에만 있을 뿐 실제 수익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돈입니다. 오른쪽 바이펀딩 때의 수법을 보면 통크게 20만원씩 지원을 한다고 되었고 실제 500만원을 입금하면 처음에는 20만원과 30만원 정도를 출금 가능하게 했고 진짜 투자한 금액 500만원 중 450만원은 6개월 동안 출금이 안 된다고 하며 시간을 끌다가 나중에는 결국 사이트를 폭파해버렸습니다. 다음 이벤트를 보시면 광복절, 3.1절 이런 때가 오면 여지없이 태극기와 관련된 이벤트로 10만원에서 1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물론 바이펀딩 때는 태극기 관련 이벤트로 상품권 20만원 상당의 이벤트를 진행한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 당첨된 사람은 확인 불가능하죠. 아마 없겠죠?
지네가 무슨 독립투사 후손도 아니고 태극기 가지고 장난을 하고 지랄인지 조상들이 보면 찢어 죽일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이죠. 이런 사실을 보고도 의심스러우시면 다음은 해당 도메인의 개설 날짜를 한번 보시죠. 홈페이지 도메인 개설일이 2024년 6월 7일이죠. 홈페이지 하단의 블로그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홈페이지 자체가 24년에 개설되었는데 무슨 종무식을 2023년도 12월에 하나요? 제발 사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다음 편에도 계속 까부셔 보도록 하죠. 그리고 금융사기범들. 자신 있으면 신고해라. 이 개땡땡이 새끼들아.